왜목마을 관광지와 해수욕장 내에서는 텐트 설치 및 취사, 야영 행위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다만 관광객의 편의를 고려하여 해수욕장 개방일인 7월 9일 전까지 해변에 텐트 형태반, 그늘막,
와, 우리 시골 같다.
아빠 이제 가자.
파라솔, 돗자리는
응.
그랬죠?
단속 대상이 아님을
응?
영상 또 뭐하러 찍냐.
알려드리니 관광객들의 많은 협조를 당부드립니다.
알았어, 알았어.
이상
오, 오, 도현아! 이제 위로 올라가야겠다. 여기서 한마디 해야지.
야, 그래도 잡았다는 거 중요한 거야, 그지? 잡았다는 거 중요한 거야.
어, 손 아프다. 한도 좀 봐주겠니?
여러분들,
아, 멋있다.
여기 보이시나요?
알았어, 알았어. 해봐, 영상, 영상.
여러분들 물고기입니다. 오,
오, 오.
물고기는 미끄럽습니다.
도현아.
응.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바다 탐험을 해볼 겁니다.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나요? 개들이에요. 소라게들도 있습니다. 소라게들이 놀랐어요.
우리 오빠가
개도 놀랐.
이거 뭔 잡은 건 모르겠는데 무서워요.
꽃게 맛있겠죠? 꽃게야, 꽃게야.
응? 엄마가 몇 시? 이거 뭐예요?
에이씨.
여러분들 오늘 재밌었나요? 그럼 오늘은 끝할게요. 안녕.